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시작하는 영상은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강림던전이 이번에 11월 17일, 16일 업데이트로 새로 나왔는데 이 두 개입니다. 던전이. 이게 보통 난이도고 이게 어려움 난이도인데, 이 두 개를 다 하면이 아니라 각각 하게 되면은 포인트를 모아서 마법 무기랑 바꿀 수 있어요. 여기 아이콘 바로 나와 있듯이 이 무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무기가 바로 여기 있는 이 무기인데, 일단 보통 난이도를 클리어를 하게 되면은 마법력 250짜리에 약점 공격 확률 32% 증가, 그리고 PVE 마법력이 10% 증가하는 그런 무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 난이도를 클리어하면은 마법력 450짜리에 약점 공격 확률 35% 증가, 그리고 PVE 마법력이 무려 18%나 증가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무기를 얻게 되는데요. 세트 무기랑 저 무기랑 둘 중에 어느 것이 좋냐고 물어보시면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보통 난이도를 제가 클리어를 거의 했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일단 클리어 제한 횟수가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클리어를 솔직히 했는데 영상을 찍기 위해서 그냥 나왔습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덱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 덱인데, 일단 델론즈 보진해 놓고 델론즈는 속속으로 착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리스, 카린, 권호, 그리고 유리인데, 유리 같은 경우에는 각성 챈슬러로 대체가 가능해요. 일단 필요한 게 마비 면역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침묵 면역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필요하다고 하면은 웬만하면은 막기 확률 감소를 시켜주는 그런 패시브를 가진 영웅이 있으면 좋고요. 저같이 권호를 착용을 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권호가 마비 면역에 막기 확률 감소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상대방의 1라운드에 나오는 그 이름 뭐였냐? 찰스? 그 해골 개가 아군 전체 막기 확률 증가 스킬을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없애줘야 돼요. 턴제 버프 감소로는 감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이법 제거로 없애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유리를 데려가지만 챈슬러로도 이제 첸접지몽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챈슬러 쪽이 오히려 더 나을지도 몰라요. 자, 한번 시작을 하고 이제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 자, 뒷줄에 스컬이다, 스컬. 스컬과 클레오가 등장을 합니다. 스컬 같은 경우에는 아군 전체 막기 확률 증가 스킬을 쓰고요. 클레오 같은 경우에는 전체 공격 스킬이 굉장히 아프고, 자, 굉장히 아프죠? 또 중요한 게 클레오가 죽게 되면은 앞에 있는 데릭의 방어력이 굉장히 높게 증가를 합니다. 자, 이거 없애줘야 돼요. 앞줄에만 막기 확률 증가가 들어가네요. 자, 막기가 뜨게 되면은 이렇게 <laughs> 고정피해가 들어옵니다. 플라튼처럼. 자, 델론즈 스킬을 최대한 빨리 쓰고 각성 스킬을 써주는 게 좋아요. 3인 공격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앞줄에 있는 데릭은 일단 모든 피해 면역, 무효화를 가지고 있고요. 뒤에 있는 스컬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이제 무효화는 없어지게 됩니다. 어디선가 막기가 자꾸 뜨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우선 회복을 하고, 자, 카린의 이 스킬을 써줘야만이 스킬의 이 쿨 타임이 맞아요. 아, 막기가 자꾸 뜨네. 자, 이거 고정피해 500 들어오고요. 자, 에리스 이 스킬이 그 보호막을 씌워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회복은 꾸준히 해주고, 자, 카린의 각성 스킬은 웬만하면 아끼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스컬이 잡히면서 앞줄 무효화가 없어졌죠? 자, 약공을 끼게 되면은, 델론즈를 약공을 끼게 되면은 뒷줄 클레오를 잡아버리기 때문에 이제 클레오를 잡고서 데릭을 못 잡는 경우가 생겨요. 아프다 아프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주격으로 데릭을 한 마리 한 마리씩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걸로 치명타 확률 증가를 시켜줄 수도 있고요. 아, 치명타 확률이 아니라 데미지죠. 자, 이러면 데릭이 one kill이 됩니다. 에리스가 없으시면은 아수라 끼는 것도 좋습니다. 힐러 2명을 데려가는 것도 좋아요. 자, 에리스 약공을 껴나갔다 보니까 약공이 들어가네요, 자꾸.
그래서 이제 고정피해로 둘 다 잡아버리죠 그냥. 자, 2라운드가 문제인데 2라운드에서 이제 델론즈가 등장을 하는데 사신의 심판이 무조건 침묵이 들어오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침묵 면역 반지를 다 껴놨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침묵 면역 반지가 거의 필수라고 보면 되시겠네요. 자, 회복 꾸준히 해주고 여기서 건호가 딱히 필요는 없는데, 아, 못 쓰네. 오케이. 뒤에 있는 백각도 데미지가 굉장히 아파요. 죽음의 일격이 좀 조건을 잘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카린한테만 들어오더라고요. 아, 이거 델론즈한테 들어갔어? 이거 고정피해 2500 들어옵니다. 건호가 죽겠죠? 자, 이거 아파요. 힐을 할게요 그냥. 힐하고 일단 적들도 굉장히 단단해서 이제 에리스 없으면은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이 던전은. 자, 이렇게 잡고, 잡고가 아니라 데미지 주고 델론즈를 거의 잡았네요. 자, 속공이 나가면은 델론즈 잡을 것 같습니다. 아, 안 나가고요. 자, 반격으로 잡겠죠 이러면? 아, 못 잡네. 자, 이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날라오죠 사신강림. 자, 이걸 하나 더 잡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없애버리면 됩니다. 이제 이걸로 뒤에 백각 하나 또 잡겠고요. 베인도 잡을라나? 자, 베인도 잡았네요. 이제 죽음의 일격으로 백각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됩니다. 델론즈 보진이 가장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 아까 했을 때 5분 만에 클리어 됐는데 지금 6분 걸렸네. 250포인트를 받네요. 자, 4일 동안 해야 됩니다, 이거. 네, 일단은 보통 난이도는 이렇게 클리어를 해봤고, 어려움 난이도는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항상 강림던전이 새로 나올 때마다 이게 또 정예강림이기 때문에 어려움 난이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상입니다.